애국운동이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국과 인민을 위하여 벌리는 사회적인 운동을 말한다. 2025년 2월 1일 부산역 앞에서 열린 종교단체 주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수만 명의 시민이 참가했다. 그중 최원호 할아버님이 참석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다. 다음은 최원호 할아버님의 실제 영상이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도, 강렬한 한파 속에서도, 세찬 빗바람 속에서도 조국의 미래를 위해 위험 속에 뛰어드신 최원호 할아버님 존경합니다.
홀가분하시겠네요.
나라를 살리다야 너희들이 잘 살까 아이가. 나라를 살리다야 너희들이 잘 살까 아이가. 너희를 위해서 가는 거지. 우리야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지만은 나라를 살리려면 밑에 아들이 지금 문제.